이, 일, 이거. 그리고 바로 디펜 준비. 여러분 바로 디펜 준비. Choke 쪽. 오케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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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일단 어 오케이.
여러분 north west로 좀 와봐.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choke 통과할 거야. Choke. 아, 얘네 assassin 돌렸다. 빼봐 빼봐 빼봐. 안돼, 빼봐 빼봐 쭉 빼봐. Choke 쪽 볼 준비.
우리 사우스 탑텔 넷.
삼 초 뒤에 여러분 삼 초 뒤에 지금 볼 준비.
렐름 오 초.
삼, 이, 일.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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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보고 바로 빼. 보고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아. 준식 빼. Inside 너무 깊다. 빼. 빨리 리그해요.
우리 south west 레터 다섯 명 있어요.
렐름 오 초.
리그 할 때까지 우리 버틸 거야 그냥. 우리 인원 적어줘. 여기 카운터만 칠 거야. Spread. 여기 디펜 디펜 디펜. Fake다 여러분. East로 가봐. East로 가봐. East로 가봐. Spread. 디펜.
왔다 진짜다.
앞에 앞에 디펜 앞에 디펜. Choke 바로 땡겨온 거야. 삼, 이, 일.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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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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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back. 대기.
우리 heal up 해줘야 돼요. 레터 있어.
왜, 왜,
레터 다섯 명 있어.
여러분 east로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kiting 한다고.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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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North east로 north east로 디펜 준비해. 얘네 금방 들어와. North east로 kiting 할 거야. 대기 대기 대기. 앞에 조심해. 그야 썼다. 오펜이야 이거. 대기. 디펜 준비. 여러분 디펜 보고 바로 카운터 갈 준비.
렐름 이 초.
대기. 모두 north east. 오케이, 디펜 준비 여러분. 바로 디펜. 그리고 south west 바로 삼, 이, 일. 지금 나인데 다 같이 north east로 빼. North east로 빼.
파이팅 준비해야 돼.
님 heal up 좀. 아, 레터 씨가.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파이팅. 대기.
들어온다? 어, 밑에 있다.
앞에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여러분 디펜 바로 카운터 삼, 이, 일.
들어온다, 이거 진짜다.
여기 나인데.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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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아, 사디스트 존나 짜증나게 하네 진짜. East로 여러분 kiting. East로 kiting. 앞에 지원 좀 시켜줘. East로. Regear 빨리 좀 해와요. East로. East로 와서 north east로 갈게요 여러분. 앞에 디펜 준비하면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디펜 준비. 앞에, 앞에 north east 가.
앞에 박았어.
아낄게. Engage 아낄게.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와. Engage 아낄 거야. North east로 와. Regear 기다릴 거야 나. 안 오면 우리 안, 못 싸워. 대기 대기. 여기서 east로 kiting 할 거야. 두 명 빨리 와. 대기. 준식님 거기 땡겨가진다. 깊다. 대기 back. 안 쓸 거야. Engage 쓰면 얘네 push할 거라. 대기 대기 대기.
얘네 금방 또 돌아. 어세 콤프라. 앞에 조심해. 대기. 이번에 카운터 칠 준비해. South west. 여러분 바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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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니 아니야, fake다. 여러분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바로 카운터. 쓰리 투 원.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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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뒤에 레퍼 조심해, 뒤에 레퍼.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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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디펜 준비 한 번 더 하면서 north east로. 디펜 준비하면서 north east로. 앞에 살려줄 준비해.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앞에 그렇다고 shallow 너무 깊게 있으면 박힌다. 우리 앞에 디펜탱 누구야? North east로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Spread spread. 대기 대기 대기. North east로 더가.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들어온다 얘네. 오케이 nice 배다.
어, 나이스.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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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 여기 축구 통과할게.
아, 저 너무 많아.
아 이거 씨발 이거 말 좀 해줄래? 이 새끼들 때문에 정리하고 하자고. 얘네 우리 뒤에만 봐.
응.
South east로.
걔네들 먼저 돈 주고 같은데. <laughs> 백 케이 줬어야 돼.
이거 쓰리 투 원.
얘기했어요. 얘기했어. 레터 먼저 잡자고 얘기했어.
이거 다시 준비해. 대기 쓰리 대기 대기. 얘네 나이트 켰어. 대기 대기 대기. 쓰리 투 원. 이거 보고 바로 빠져야 돼. 포크 디펜 준비. 여러분 밀어줘. bedrock하고 다 이제 디펜 준비해. choke 쪽.
온다? 온다? 아니, 아니다. 온다, 온다, 온다.
응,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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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풀 돌면 땡겨.
일 오 초.
예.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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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South.
또 우리 뒤로 돌았다. 씨.
아 병신들 진짜. 여러분 땡겨온 거 쓰리 투 원. 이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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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또 내렸어. 아 씨발. South로 큐더블유만 쳐줘 이 새끼.
땡기는 걸 조심해.
네, 여러분 앞에 땡기는 거 조심. 앞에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아 우리 이렇게 잘리면은 못해.
일 오 초.
좀 choke에서 더 빼가지고 땡겨가는 거리 주지 마. 더 빼. 나 여기 있는데 그 앞에서 뭐, 뭐 할 건데. South로 빨아. 노스 쪽. 여기. 여기 perma만 던져줄 준비해. Fake로. 그 다음에 얘네 들어오는 거 해놓저 해볼 거야. Choke 쪽. Perma만 쓰리, 투, 원. 디펜 준비. 여러분. Choke 쪽 해노저에 대기, 대기, 대기. Inside. 잠깐만 대기.
대기. Choke 쪽. 아, 아껴. 대기.
온다.
저거
어, 아니다.
여러분 choke 쪽 볼게. 바로 그냥 쓰리, 투, 원. 여기 choke. 다 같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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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South로 쭉 빼, 그냥 쭉 빼, 쭉 빼, 쭉 빼. South로 쭉 빼. 쭉 빼. 앞에 지원, 앞에 지원. South로. 앞에 앞라인 땡겨가는 거 조심해. 디퍼. South로 빼. 빼. 발통님 이거 우리 kiting인데 왜 자꾸 choke로 들어가?
얘 다시 뺐다. 못 살리고.
얘네 어차피 거기 bedrock 깔리고 뭐 하고 나오는 거 지연시키면 돼. 너무 깊게 들어가서 그냥 앞에 박잖아 그냥. 그럼 죽잖아 그냥. 대기.
해노저 cleric 샌들이에요.
네, 대기. 여러분 fake 카운터 갈 거야. 대기. 대기. 카운터 어스룬에 fake 본 다음에 바로 해노저에 볼 준비해. 얘네 engage 기다릴 거야 나. South, south로 kiting 할 거라 east 쪽에 있는 사람 조심해. 대기.
이거 맞다.
디펜. 여러분 내 거 fake 카운터. 아 밀렸다 씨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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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
Inside 해머 들어와 있어요.
아, south로. 여러분 south로 쭉 빼봐. South west로. South west로. South west로 그냥 쭉 빼. 앞에 지연시켜주고 south west 이거 잡을게. 쓰리, 투, 원. 이거 잡아줘. 이 새끼 잡아줘야 돼. 그리고 south로 쭉 빼야 돼.
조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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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어.
어, south로 빼. 여러분 south로 빼. 디펜 준비하면서 south로 일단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South. 쪽까지 땡겨. 대기 대기 대기. North 디펜 준비. North 디펜 준비. North 디펜 준비. Spread spread south로. 여러분 choke 쪽 조심. Demon 돌려줄 준비. 앞라인. 대기. 여러분 이거 fake야. 대기 대기 디펜 준비. 디펜 준비. 거대화 먹으면서 대기 대기. North west 볼 준비 여러분.
온다.
여러분 디펜 north west 다 같이 north west로 쭉 올라와. North west walking walking walking. North west 바로 쓰리, 투, 원. 지금 라인 돼. 좀만 더 디피에스. South로 빼. South로 빼. 이제 south east로 쭉 빼야 돼 여러분. South east로. South east로 쭉 빼. 여기 통과해서 spread 해. 여기서 hold. 통과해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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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얘 걸어온다. 빨리 걸어온다.
Hold. 오케이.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더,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그냥 더 나와. 디펜 준비. 앞에 여러분 choke 쪽 north west 볼 준비.
박았어.
North west 바로 쓰리, 투, 원. North west 그냥 봐줘.
너무 깊게 봤다, 여러분. South로 여러분. South west로 choke 통과, choke 통과, choke 통과, choke 통과, choke 통과. South west로, south west로, south west로, south west로 디펜 준비하면서 여기 통과해서 spread해서 hold. 딜러들 spread에 그에 안 맞게 대기. 다음 오펜 때 그에 안 맞게. 여러분 앞에 디펜, 앞에 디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가다가 앞에 해노, heavy 볼 거야. 바로 삼, 이, 일 땡겨온 거. 그리고 바로 빠져. 너무 깊어. Inside 본다고. South west로 빼. South west 빼. 여기서 sprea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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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요번에 run them over 할 준비해, 여러분. 쟤네 뒷라인까지 들어가서 볼 준비. 여러분 north east로 와. North east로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가다 west 볼게요, 여러분. West. 바로 삼, 이, 일. West, west, west. 바로 빠져, 여러분. South west로, south west로, south west로, south west로, south west로, south west. 디펜 준비. 디펜 준비. South west로. 디펜, 디펜, 지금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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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East로 와. East로 가다 다시 west 볼 거야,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가다 west 그아 있는데 볼 거야. 우리 inside, 우리 inside 쪽 바로 삼, 이, 일. 그리고 south west로 가야 돼, 여러분. South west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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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바로 디펜 준비. 얘네 돌았어. 여기 통과할 때 조심. 빨리. 아니, 준식이 거기서 돌리면 안 돼. Assassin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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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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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대기 대기 대기. West back. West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더 빼봐. 더 빼봐. 더 빼봐. 더 빼봐. 여러분 땡겨온 거 볼 준비. 바로 앞에 삼, 이, 일. 이거 보고 바로 west로 빠질게. West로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디펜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이거 우리 때려 죽어도 deal 안 나와서 안 되겠다. Shallow 못 죽여. 이거 한 번 더 해보고 안 되면은 그냥 run 칠 준비해. 여기 앞에 shallow 여러분 바로 삼, 이, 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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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바로 디펜 카운터 바로 들어올 거야. West로 west로 디펜 디펜 디펜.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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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빼. 딜이 너무 안 박힌다. 디피에스가 없어서. 여러분 다시 shallow east 삼, 이, 일 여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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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여기 들어오고 있어.
West로 back, west로 back. Spread. 너무 뭉쳐있다. 앞에 카운 나 이거 fake 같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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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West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음 이거 안 돼. Spread 해요 그냥. 못 죽여. 인원 차이도 인원 차이.
아연님 글로 가면 죽어.
못 죽여.
밧줄 존나 따라갈걸? 어. 어우, 다행이다.